안녕하십니까, 살아보세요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으러 나왔는데요. 너무 오랜만이라 좀 서먹서먹하네요. 보시면은 지금 유료터예요. 원래는 낚시하는데 유료터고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앞으로는 저수지를 가로지르는 고가가 있고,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, 낚시하는 수상좌대 및 관리실하고 그런 게 보이네요. 자, 오늘은 제가 낚시를 안 할 수는 없어요. 유료터기 때문에 돈을 내야 되고, 여기서 또 새우 채집도 해볼 거예요. 자, 보시면은 여기가 보시면은 자, 이렇게 부들이 있고요. 또 여기 갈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자, 마름도 있습니다. 마름은 저수지 전체를 덮고 있어요. 전체를 덮고 있고, 그 관리하시는 분이 물가를 다 긁어놨어요. 낚시를 하실 수 있게끔. 그러니까 수도권에서 접근하시기 용이하고, 이곳에 제가 작년까지 새우를 잡고 놀았던 곳이에요. 낚시도 하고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녹색으로 쫙 진하게 보이는 거, 요 부분 보이시죠? 요 부분이 이제 연밭입니다. 연밭 포인트고요. 자, 요 코너 쪽으로, 요 코너, 제 손가락 보이시죠? 요 코너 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가시면은 낚시를 또 할 수 있어요. 이 저수지를 삥 둘러서 낚시를 할 수 있는 부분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낚시를 하시고, 가족들하고 오셔서 주말이나 아니면은 시간 괜찮으실 때 와서 편하게 낚시하고 즐기실 수 있는 곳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제가 새우 채집을 할 건데, 씨알은 지금 크진 않을 거예요. 지금 이제 유생들이라고 그러죠. 이제 치어급, 그러니까 아주 작은 새우들이 아마 들어올 거예요. 근데 뭐 잡아가겠다는 게 아니라 씨알을 봐서 선별해서 먹을 수 있을 사이즈면은 제가 가져가서 일부는 요리를 할 거예요. 일부는 요리를 할 거고, 그 사이즈가 안 된다면은 방생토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포인트를, 새우 채집하는 포인트를 보시면은, 자, 맨땅 이런 식으로 마름이 별로 없는 곳, 이런 곳에다가 제가 일단 포인트를 해서 새우망을 담글 거고요. 그 다음에 정수수초죠. 요런 갈대 사이 요런 부분에다가 새우망을 또 담가 보고요. 자, 그 다음 부들도 놓칠 수는 없죠. 자, 부들 포인트 요 부분에도 하나 설치를 할 거고요. 자, 그 다음 마름 포인트, 마름이죠, 마름. 자, 요거 빽빽하게 마름이 껴 있습니다. 자, 요 부분에다가 제가 새우망을 설치해서 오늘 어느 부분에서 더 새우가 들어오는지 제가 좀 채집을 해보고 여러분들하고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자, 옆에서 보여드리면은, 자, 한 번에 포인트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 부분하고 요렇게 돼 있는 부분이에요. 자, 제가 일단 지금 낚싯대하고 가방하고 일단 여기다 내려놨고요. 자, 요 부분까지 해서 오늘 탐사를 해보고 영상을 나머지 걸 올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저는 얼른 낚싯대를 꺼내서 낚싯대를 피고 얼른 새우 통발을 담가 놓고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새우망 설치를 끝냈습니다. 자, 보시면은, 자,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, 그 맨바닥이죠. 마름이 조금 있고, 그 여기 연잎이 조그만 어린 연잎이 하나 있고요. 거의 맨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부분은 보시면은 여기 요 부분은 맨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서 제가 낚싯대 하나 펴놨고요. 요것도 좀 이따가 영상 찌맛 보시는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정수수초 앞쪽입니다. 앞쪽 여기도 맨땅이긴 한데 제가 왜 여기다 펴놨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누가 낚시를 하려고 자리 정리를 해놨어요. 근데 자리 정리를 하고 원래는 저거를 다 걷어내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자리 정리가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저 앞쪽으로 던지려고 했는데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제가 일단 여기다가 바로 발 앞에다 던져놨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물이에요. 물 경계 라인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바로 요 앞에 여기서 똑 떨어지는 건데 수심은 대략 한 30cm가 조금 넘어요. 한 35cm 정도 나오겠네요. 자, 그 정도 수심이 있는데 설치를 하나 해놨고요. 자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, 자, 정수수초 앞에, 정수수초 앞이 있고요. 앞에 정수수초, 여기 요 부분 정수수초 부들입니다. 부들이 있고, 그 다음 여기 요 부분에 설치가 된 거죠, 지금. 자, 그리고 보시면 자, 여기는 마름 속입니다. 마름. 아예 마름이 다 빼곡하게 뒤덮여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마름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어요. 보이시죠? 자, 거기서 이제 마름 바로 사이 누군가 여기를 낚시를 하려고 이렇게 살짝 걷어냈는데 이 마름은 줄을 던져서 걷어내도 다시 요게 모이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모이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요걸 누가 줄로 긁어서 해 놓은 거를 그 자리를 제가 바로 발 앞에다가 마름밭 속 안에다 던져 놓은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설치는 다 끝났고 잠시 후에 제가 또 요거 채집돼서 하는 영상 또 연 이어서 올리겠습니다. 네, 모기가 상당히 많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한번 새우망을 걷어보고 얼마나 들어갔는지 또 사이즈가 어떤지 오늘은 그렇게 관찰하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먼저 번에 거기에 잘 안 보여서 오늘 제가 흰 비닐을 갖고 와봤어요. 여기다가 해서 담으면서 사이즈를 한번 확인 한번 하자고요. 체크를 한번 하겠습니다. 조명이 좀 어째 시원찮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그래도 그냥 일단 나름 노력을 해서 나올 때마다 한번 얼마만큼씩 나오고 씨알이 얼마나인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이 정도면. 자, 새우 개체수예요, 사장님. 지금 들어간 거는 거의 보시면은 제 주먹 보이시죠? 주먹 정도 되는 양이 들어갔어요. 지금 보시면은 개체수가 적은 건 아니에요, 사장님. 이 저수지도 워낙에 평지지에 새우가 워낙에 유명한 데라, 유명하다기보다 개체수가 워낙에 많아서 뭐 일단은 제가 뜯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정도 양입니다, 사장님. 자, 우리 사장님들 한번 보시고, 고분이 아니 저기 우리 선생님들 보세요. 지금 참붕어도 일부 들어가 있어요. 참붕어가 송사리나 참붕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거를 걸러내 버리고, 씨알은 그래도 많이 여기는 준수해요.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거의 한, 보이시나요?
새끼손가락, 거의 새끼손가락 정도 되게 사이즈가 많네요, 좀. 자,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으니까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이렇습니다. 지금 사이즈가. 자, 보시죠. 네, 여기도 역시나 징거미 새우가 있습니다. 징거미. 이런 징거미는 확실히 틀리죠. 집게도 있고, 네, 집게발이 있고, 전반적으로 볼 때는 다 줄새우예요. 일단은 줄새우고, 네, 다 웬만한 건 다 줄새우인데, 줄새우 중에서 약간 좀 색깔이 틀린 거의 백새우 비슷한 새우도 좀 있어요. 몇 마리가. 아, 근데 토하는 안 보이네요. 토하는 안 보이고, 네, 워낙에 작은 개체들도 많고, 네, 간혹 징거미 새우 보이고요. 일단 첫 번째 거 거둔 겁니다. 첫 번째 거 보시면은 첫 번째 거 걷고, 자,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지금, 아, 맞다. <clears throat> 여기가 아까 그 연잎이 하나 있던 그 자리 맹땅입니다. 맹땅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까 짬낚시 한다고 한 붕어. 사이즈가 요래요. 아이고, 아이고. 사이즈가 <laughs> 거의 한 두 치, 두 치 반? 네, 그런 사이즈예요. 전차표라고 그러죠? 붕어는 진짜 때깔 좋고 이쁩니다. 진짜 토종붕어. 자, 그거 너무 작아서 후킹이 안 돼요. 일단 얘네들은 놔주고, 후킹이 안 될 정도로 작은 애들이라서. 자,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. 자, 여기도, 자, 우리 선생님들 잘 보실 수 있게. 자, 아이고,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. 일단은 제가 촬영을 잘 하겠다고 한 건데 거의, 자, 아이고, 이렇게 해야 되나? 네. 두 번째 거 걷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것도 걷었습니다. 보시면은 두 번째 것도 양이 거의 비슷해요. 거의 어른 국그릇 사이즈 되겠죠? 거의 국그릇 정도 될 사이즈인데 보시면은 자, 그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씨알은 한쪽으로 몰아볼게요. 네, 씨알은 거의 별반 차이가 없네요. 작년에 나왔던 새우들이 많고, 네. 이쪽에도 참붕어가 큰 게 들어가 있네요. 보시면은 네, 이쪽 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. 뭐 크고 작고 저기 한 게 아니라 일단은 네, 거의 비슷하네요. 거의 비슷하고, 네, 백새우도 있고, 백새우가 많지는 않아요. 한 중간중간에 한두 마리씩 있고, 아이고, 뭔 미꾸라지가 다 들어왔어. 네, 미꾸라지가 다 들어왔는데 미꾸라지는 대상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놔주겠습니다. 미꾸라지 보이시죠? 어우, 네, 여러분 진짜 보기 힘들다는 토하가 한 마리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참 진짜 토하예요. 토하. 토하 보이시죠? 이건 새우가 좀 틀려요. 토하는. 자, 이거는 완전히 틀리죠? 자, 이거는 그냥 놔주겠습니다. 토하는. 네, 일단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두 번째 거 이제 걷었고요. 세 번째 걸로 옮기겠습니다. 자, 거 됐고, 자, 세 번째 건데 요거는 1번, 2번보다는 양이 적어요. 양이 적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수수초 두 줄 자리에다가 넣는 거거든요. 네. 다른 1번, 2번보다는 덜 들어왔어요. 양은 적습니다. 근데 자, 뭐 씨알은 다 비슷비슷하네요. 여기까지는 다 비슷비슷하고요. 네. 네, 거기까지고. 네. 자.